맞아, 나 주식 샀어.
어디 거 샀어요?
삼전.
아, 삼전 많이 올랐더라. 오늘 샀어요?
어, 아니요. 한 일주일 됐어요. 근데 뭐야, 왜 이렇게 올랐어?
일주일 만에 얼마 올랐나요? 어, 깜짝이야.
어, 내가 살 때만 해도 81,000원이었는데 지금 89,000원이야.
대박, 대박. 애플도 오늘 올랐대요. 그 애플 칸가 뭔가 발표 나서.
아씨, 샀어야 되는데 그 주식이 내 거였어야 했는데.
<laughs>
막 갑자기 핸드폰이 폭발만 안 하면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와, 폭발했을 때 얼마나 떨어졌을까? 궁금하네.
와, 그때 샀어야 했어.
이제 누구 깜빵 가가지고 깜빵 가면 더 오른대요. 깜빵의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아, 그런 게 있어?
어, 깜빵 가면 오른대, 주식이.
왜 그럴까?
나도 모르겠어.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이 있나 보지.
그 NH투자증권인데, 근데 한 주가 11,000원 꼴 정도 되길래 다섯 주 샀거든요?
응.
근데 떨어졌어.
아!
근데 하지만 난 존버할 거니까 오르겠지.
그치.
맞지?
어, 원래 그 주식 성공의 방법은 주식을 사고 수면제를 먹으라 그랬어요. 10년 뒤에 깨어나라고.
그럼 그 투자 받은 사람은 얼마나 듬직할까?
응.
아무리 세상 풍파가 와도 이 사람은 돈을 안 빼.
그니까.
난 믿고 있어.
이 사람 자고 있어.
<laughs>
근데 지금 코스피가 되게 많이 올라가지고 다 떡상 중이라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들어가면 너무 늦었겠지? 근데 어딘가에는 또 지금부터 오르는 주식이 있을 텐데 그걸 모르지.
그거 알면 무당했죠.
원래 제가 주식은 이제 평생 하고 싶지 않다라는 주의였는데 요새는 진짜 주식 안 하면은 돈 벌기가 너무 힘들어서
정직하게 벌면 평생 일개미로 살 수밖에 없어요.
아까 돈다발 나한테 자랑했어.
이건 당근마켓에서 쫌쫌따리 모은 거고
돈다발?
어, 그래서 내가 그 다발에 뺨 맞고 싶다 그랬어.
진짜 맞으면 싫어할 거면서 맞기만 하고 안 주면 싫어할 거잖아요.
얼굴에 본드, 얼굴에 본드 바를 거라니까?
맞을 줄 어떻게 알고 발라놔요, 미리?
그니까 모든 걸 치밀한 계산을 아예 진행을 해야지. 맞고 기분만 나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기분,
때릴 수밖에 없게 이제 설계를 하는 거야.
너는 어떤 상황이면 사람 때리냐?
나는 맞으면 돌려줘요, 맞으면.
아, 오케이.
그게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어.
아, 상대가 누구든 진심으로 덤비?
아마 상사가 때려도 때릴걸요? <laughs> 주말에 해야 된대요. 진짜 내가 그래서 당장 그만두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안 그만둔대. 사실은 즐기고 있는 게 분명해. 야비 어떻게 생각해? 최전대 디자인 업무 시키면서 주말에 일해오라고 하는 회사.
절대 안 가지.
나도 절대 안 가.
이거는 스스로 약간 마조? 약간 그거 같아요.
아,
어, 삶이 너무 심심해서 간 거나 다름없지. 아, 진짜 너무 심심하다. 너무 괴롭혀주는 사람도 없고. 아, 교수님이 있을 때가 좋았는데.
<laughs> 교수님 밑에서 구를 때가 좋았는데.
약간 대학 다닐 때 교수님 5명이서 힘껏 나를 굴려줬지. 영차, 영차 이렇게 나를 굴렸지. 5명이서 힘을 합쳐서.
하여간 햄찌부찌는 고통을 즐긴다는 점. 여러분 모두 알고 계세요.
마주쳤다는 점.
아, 이상하다. 내 지향성은 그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햄찌부찌 지금 즐기고 있어요.
어, 이상해.
<laughs> 이상하다.
로또 당첨되잖아? 그럼 옷 대신에 그 돈으로 몸에 덕지덕지 붙이고 중요 부위 가리고 그 직장 뛰어가서 당장 그만둔다고 말하고 훌라댄스 추고 돌아올 거야.
그거 당신한테 좋은 거 맞아요? <laughs>
아니, 그 사람들한테 연매 주려는 건데.
역시 즐긴다니까.
아니, 마조의 노출증까지?
진짜 상종하면 안 되겠다. 개무서운 사람이다.
<laughs>